좋아해.
이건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한 남자를 짝사랑했던 이야기입니다.
야야, 온다. 오늘은 간단하게 번호만 물어보고 빠지는 거야. 오케이?
야, 번호 물어보는 게 뭐가 간단해.
안 해보고 징징대지 말고 일단 해. 내가 말해준 대로. 여자는 자신감.
그래, 번호 물어보는 게 뭐가 어렵다고. 할 수 있어. 저기, 미안.
아니야, 괜찮아. 근데 너 4반 맞지? 자주 본 거 같은데.
응, 맞아, 4반. 나는 김서연, 얘는 김지은.
아, 그렇구나. 난 정경호고 얜 김대호야.
아, 너의 이름이 대호구나?
그럼 나중에 보자.
어, 잘 가.
번호 못 물어봤다.
괜찮아, 이 정도면. 적을 알고 나를 알면?
백전백승.
그렇지. 그래서 내가 대호 친구들한테 정보를 좀 알아왔지.
아, 진짜?
대호는 그 뭐더라? 단발머리에 귀엽고 러블리한 스타일 좋아한대. 그리고 여친 생기면 같이 운동하는 게 너무 해보고 싶다고 했어.
농구 좋아하나 보네. 같이 할래?
콜라를 좋아해서 하루에도 몇 캔씩 먹는다고 했어.
이거 마셔.
어, 고마워. 지은아, 혹시 수업 끝나고 시간 있어? 나 너한테 할 얘기 있는데.
뭐지? 무슨 말을 하려고 하지? 이런 게 고백인가? 아니야. 갑자기 무슨. 아니야. 그럴 수도 있지. 단둘이 만나서 할 얘기가 그것밖에 더 있겠어? 그림이 나오면 대호가 고백한다.
지윤아,
어?
이런 말 하는 거 되게 쑥스러운데 나 사실 좋아해.
어?
그 네 친구 서연이 있잖아. 나 걔 좋아하는데 너가 좀 자연스럽게 소개시켜주면 안 될까?
아, 그랬구나. 한번 물어볼게.
아, 진짜? 고마워, 지윤아. 내가 잘 되면 밥 사줄게.
나 먼저 가볼게. 대호야, 내 이름 지윤이가 아니라 지은이야.
아, 맞다.
결국 저는 좋아하는 사람 대신 친구를 선택했습니다.
내 친구가 대호를 좋아해서 그러는데 대호 이상형이 뭐야?
대호는 어른스럽고 섹시한 여자 좋아해. 나는 단발머리 여자 좋아하는데 대호는 별로라 그랬어. 그리고 대호는 운동하는 여자보다는 얌전한 여자도 좋아해.
음식은?
걔 가리는 거 없이 다 잘 먹어. 아, 대호 이가 안 좋아가지고 탄수화물 입에도 안 된다. 명심해.
아, 그래? 고마워.
그런데 제 친구는 그렇지 않았나 봅니다.